그다음 3번입니다. 분자 간의 힘 또는 화학결합의 크기 순서를 옳게 나열한 것은 그렇게 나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그 답은 제일 작은 힘이 반데르발스의 힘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분자 간의 힘 또는 화학결합력의 경우에는 뭐 이온성 공유결합, 수소결합, 반데르발스 힘 이런 것들인데 작은 순서대로 기억을 하면은 분자 간의 결합이 실제 힘이 적게 들죠. 분자 간으로는 순서를 살펴보면 제일 작은 게 반데르발스 힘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런던 힘이라고도 그렇게 얘기를 하죠. 그 다음 우리가 쌍극자 그 힘이 있고, 그 다음 수소결합, 수소결합, 쌍극자 힘 또는 쌍극자 결합이죠. 그 다음에 수소결합, 주로 이주기에 있는 산소라든지 질소라든지 그런 그때 결합이 수소결합입니다. 쌍극자 힘은 실제 물과 물의 분자, 물 분자 자체는 수소와 산소의 공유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 물과 물의 결합은 쌍극자 결합으로 그렇게 되어 있죠. 그 다음 이거보다 더 강한 힘이 원자 간의 힘입니다. 원자 간의 힘은 우리가 금속결합 제일 먼저, 금속결합은 전도전자, 전도가 잘 되죠, 금속은. 전자 이동에 의해서. 그래서 금속결합이 가장 낮고, 그 다음 여기에 나온 공유결합, 그 다음 이온성 결합 합해서 이 부분이 가장 힘이 강한 그러한 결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정리해서 기억을 해두면 편리합니다.